안녕하세요. 송재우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메이저리그의 이기는 전략, 그 이기는 전략 중에서도 좀 장기적으로 시간을 가지고 팀을 만들어가는, 한마디로 미래 가능성에 투자하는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전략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방식을 말할 수밖에 없는데요. 팀의 밑바닥부터, 바닥부터 차근차근하게 다져나가면서 팀을 만들어가는 형태를 바로 이 장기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겠죠. 가까운 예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2016년 시카고 컵스가 바로 그런 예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108년 만에 우승, 정말 쉬운 게 아니겠죠. 그런데 여기에 주인공이 있습니다. 그라운드에서 뛴 선수도 아니고 또 감독도 아니고요. 바로 2004년도 보스턴 레드삭스를 밤비노의 저주를 풀게 만들어서 유명세를 탔었죠. 바로 그 당시에 테오 앱스타인 단장을 사장으로 맞이하면서 시카고 컵스의 이런 장기 전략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아무리 앱스타인 단장이 영민하고 또 과거에 정말 그 힘든 상황의 팀을 우승으로 이끌긴 했습니다만 처음부터 만들어나간 건 아니었고요. 컵스 구단과 이 앱스타인 사장의 전략은 시간을 가지고 팀을 차근차근하게 만들자, 바로 이런 전략이었습니다.